승아가 2019년도 여름을 이렇게 시작합니다. 아직은 조심조심 접근을 해보지만 어떻게 놀지요? 지금 승아의 목적지는 엄마와 함께 철물점에 가는 건데 가던 길에 분수대를 보았습니다.
물에 나오다가 막 물에 나오다가
재미있게 놀아봐. 옷이 젖을까봐 조심조심하는 승아입니다. 한번 빠져보면 즐거운 줄 알 텐데.
아, 어떡해.
괜찮아.
바지 괜찮아.
어차피 샤워를 할 거니까 실컷 놀아봐. 빠지기는 조금 힘들어 보이죠, 우리 승아.